신명기 14장 말씀도 역시 신명기 법전이다 이렇게 부를 수 있는 긴 내용들을 쭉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신명기 12장부터 26장까지 그 신명기 법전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 내용들은 이제 새로운 광야 세대를 향해서 그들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의 백성으로, 언약의 백성으로 어떻게 그들로 살아야 될 것인가 하는 것에 관한 여러 세세한 규정들을 주고 있습니다. 신명기 14장 내용에 보면 이제 주로 소개되고 있는 내용들이 그들이 먹을 수 있는 것, 먹어서는 안 되는 것, 이것은 우리가 앞에서 레위기 11장에서 이미 살폈던 이야기입니다. 그들의 앞선 세대에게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러한 규정을 또 새로운 그 이스라엘 세대를 향해서도 역시 그들로 하여금 먹을 수 있는 음식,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을 통해서 부정한 것, 정결한 것, 이런 것을 이렇게 규정해 주시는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게 되고, 그들이 얻는 모든 그 소유에 관해서 11조 드리는 그런 규정에 관해서도 역시 새로운 광야 세대를 향해서 그대로 그 교훈을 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인가 다시 한번 그들의 신분을 확인시켜 주고 있는데요. 자, 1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너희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또 여기 2절에 가서 보면 또 뭐라고 말해요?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성민, 거룩한 백성, 하나님에 의해서 구별된 그런 백성임을 먼저 소개하고 있어요. 어떻게 그들이 성민이 되었는가라고 말할 때 계속해서 2절 이어서 보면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기에 그들이 여호와의 성민이다. 또 1절에서는 여호와의 자녀다 이렇게 표현했고, 21절 가서 보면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여러 세세한 이런 규례들, 법도, 규정들을 주시는 그런 데에는 분명한 하나님과 그 말씀을 받는 그 백성들 사이에 어떠한 관계인가 하는 것을 항상 전제로 하면서 말씀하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다. 이것이 자신들의 실력이라든지 자신들의 자질에 의해서 이렇게 된 게 아니라고 모세가 누누이 강조했던 것 우리가 함께 보았었죠. 그들이 오히려 민족 중에서 그들은 수요가 매우 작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서 무엇인가 이렇게 받을 만한 어떤 근거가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여호와의 성민이 된 게 아니고, 다만 하나님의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뻐하심으로 말미암아, 혹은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 또 이삭 야곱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에 따라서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은 오직 하나님에 의해서 준비되었고 하나님에 의해서 선택되었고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됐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라는 사실을 누누이 강조해서 그것이 얼마나 그들에게 영광스럽고 얼마나 존귀한 그러한 자들이 되었는가 하는 것에 관하여 계속 강조했던 말씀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속에서도 이렇게 요구하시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그 백성들의 그 신분은 뭐냐? 그들은 여호와의 자녀다, 여호와의 성민이다 이렇게 표현하면서 그러하기에 그들의 신분을 이렇게 규정해 주시고 나서 그 신분에 걸맞는 자로 세상 가운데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한 그런 규정을 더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뭘까요? 구별했으니 구별되어라 이 말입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 가운데 너희를 구별했으니 구별되게 살아라 이렇게 하시는 그 내용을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방의 어떤 그 풍습이라든지 이방의 그런 관습들을 따라 그렇게 살아갈 것이 아니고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 바를 따라서 너희는 살아가야 된다. 이것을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예를 들어 1절 하반절 보면 죽은 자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베지 말아라. 눈썹 사이 이마 위에 털을 밀지 말아라. 오늘날도 이런 풍습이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이제 고대 이런 근동 사회에서는 이런 일들이 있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죠. 사람이 죽었을 때 그 죽음을 애도하는 방식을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도 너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고, 사람이 먹고 사는 것만큼 중요한 문제가 없죠. 그죠? 근데 하나님은 일단 그들로 하여금 너희가 이방의 그런 사람들과 다르다라고 말할 때 이 먹고 사는 문제부터 구별하시는 그런 규정들을 더해 주시는 겁니다. 자, 그것이 여기 3절부터 길게 쭉 소개가 되고 있는데, 이것은 <clears throat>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자신들의 앞선 세대였던 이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레위기 11장에서 그러한 세세한 규정들을 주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구별하시는 겁니다. 무엇을 따라 구별했느냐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 추정들은 할 수 있을지라도 왜 그러한가를 우리가 다 정확하게 알기는 어려워요. 어떤 분들은 위생상의 문제가 아니겠느냐, 이렇게 해서 부정한 것, 정한 것을 이렇게 그런 식으로 분류하긴 하지만은, 그러나 그것을 정확하게 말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부분에 관하여 어떠한 설명을 덧붙이지 않고 계시기 때문에. 그러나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이 정해주신 말을 따라 하는 것이 거룩이고, 하나님이 정하여 주시지 않은 것을 삼가하는 게 역시 거룩이고, 그래서 거룩을 규정하시고 거룩한 삶을 이렇게 사는 것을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잘 따라 살아가는 것이 구별된 자로 살아가는 것임을 분명하게 보여주고자 하신 겁니다. 그래서 짐승 자체를 두고 어떤 짐승이 정결하고 부정하다 어떻게 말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들이 다 선한데 어떤 것을 두고 그 자체를 더럽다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이 한시적으로 옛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어떻게 살면, 어떻게 섬겨 살 것인가를 그들에게 규정하시고, 하나님께서 어떤 시간 안에 이렇게 제한을 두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의식적인 거룩이라고 하는 거예요. 의식법 아래서 이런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런 모든 의식적인 규례가 이제 다 완성이 되고 그것이 폐지가 되었기 때문에 오늘날도 우리가 두고 돼지 부정하니까 먹어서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은 맞지 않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한시적으로 그 백성들에게 무엇인가를 가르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규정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자, 그것에 관해서 먹을 수 있는 규정에 대해서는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소개합니다. 굽이 갈라져서 쪽발도 되고 새김질도 하는 짐승, 이것이 정결하고 이것을 먹을 수 있다, 이렇게 표현했고, 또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그런 물속에 사는 고기들, 이런 고기들도 역시 먹을 수 있다. 새 가운데서도 정하다 하나님이 규정해 주시는 그런 새들은 역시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또 반면에 가증한 것이라든지 새김질은 하지만 굽이 갈라지지 아니한 짐승, 혹은 굽은 갈라졌는데 새김질을 하지 못하는 그런 짐승, 또 고기 가운데서 지느러미와 비늘이 없는 그런 고기, 또 새 가운데서 날기도 하고 기어다니기도 하는 그런 새 종류들, 이런 것들은 먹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스스로 죽게 된 그런 경우도 역시 먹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먹는 것을 이렇게 규정해 주시는 것을 통해서 그들이 해야 될 것, 하지 말아야 될 것에 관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세세하게 아주 구체적으로 규정을 주고 계신 내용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속에 소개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자신들의 앞선 세대와 동일한 그런 규정을 따라서 그들도 역시 동일한 말씀에 따라 이런 거룩함을 힘쓰고 배우고 살아야 됨을 가르쳐 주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 주어지는 내용들은 뭐냐면 그들이 한 해 동안 수고해서 얻은 모든 소산물, 토지 소산의 10분의 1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 하는 규정입니다. 소위 십일조에 관한 그런 규정을 그 백성들에게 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22절 가서 보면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11조를 드릴 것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토지 소산의 11조를 드려라, 이렇게 표현하죠. 어디에다 드려야 됩니까? 라고 말하면 우리가 앞에서 읽은 바와 같이 여기 23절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 가서 거기에 드려라. 그래서 여호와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 그곳은 이제 장차 예루살렘에 세워질 성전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아무 데서나 그들이 이렇게 드리고 할 게 아니라 제사와 관계된 것은 반드시 그 예루살렘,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성전에 가서 제사를 드려야 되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도 그러하고 십일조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곳에 가서 드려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방 종교였던 행태, 산이나 들이나 어디다가 돌로 제단 쌓고 거기다가 자기들 스스로 분향하고 제사하는 것은 하나님이 엄격하게 금지하셨던 내용들 우리가 앞에서 읽은 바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1조의 경우도 중앙성소 곧 예루살렘에 세워질 그곳에 가서 드리도록 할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이런 약간의 예외 규정이 하나 덧붙여지는데 24절에 보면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너무 멀고 행로가 어려울 때에는 어떻게 할 수 있다 이야기하냐면 그것을 다 가져가기가 너무 버겁고 무겁지 않겠습니까? 가다가 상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그걸 돈으로 바꾸어서 가져가서 그곳에 가서 그 돈으로 사서 드리도록 하는 규정. 근데 이것이 뭐 예수님 당시에도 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이렇게 세계 전역에 흩어져 있었던 유대인들이 그들이 이제 이스라엘의 이 절기를 맞이해서 예루살렘의 순례의 여정을 떠나와서 그 긴 여정 속에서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 이제 당시에 이 가나안 땅에 있을 때에도 이 예루살렘으로 멀리 있는 지역에서는 그런 것을 가져오기가 힘들어서 돈으로 바꿀 수 있는 이런 예외 규정을 하나님이 허락하셨는데, 뭐 가나안 땅 정도가 아니라 바벨론 쪽으로 흩어져 있었던 그런 분들이, 그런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방문하려면 그 거리가 얼마나 먼 거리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 그런 것 자체를 허용하신 것이 아닌데 예수님께서 이런 성전을 정결케 하셨던 것은 무엇이 주고 무엇이 객인지 이것이 완전히 이렇게 뒤바뀌어 버리면서 부패한 그 모습을 보시고 주님이 성전을 정결하게 하셨던 일들을 공생애 가운데 두 번이나 행하셨던 기록을 보게 되죠. 그러나 여기에서 그 자체를 부정하는 건 아니고 하나님이 그런 여러 형편들을 고려하셔서 이렇게 허락하셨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11조가 하나 또 제시가 되는데 그게 뭐냐면 매 3년이 됐을 때 소산의 10분의 1을 또 드릴 것을 말씀해요. 그래서 매년에 토지 소산의 11조를 드리는 것과 또 매 3년에 됐을 때 그 3년에 소산 11조를 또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드리게 하는 목적은 뭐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들, 그리고 거주하는 객들, 또 고아와 과부들을 위해서 그들과 나누기 위해서 이렇게 드리게 하신 규정입니다. 그래서 나눔과 구제의 11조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매년 드리게 했던 그 11조는 하나님의 소유권을 인정하고 그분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임을 감사하면서 드리게 하셨던 그런 규정이 주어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시편 24편 1절 말씀을 보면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 세계와 그 중에 거하는 자가 다 여호와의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11조를 드린다라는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수고하고 애를 썼지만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서 비를 내려주시고 또 때를 따라 이런 모든 식물들을 자라게 하셔서 추수하게 하신 것은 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하는 것을 온전히 고백하고 인정하는 그런 신앙의 고백을 따라서 그 가운데 10개 중에 하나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겁니다. 마음가짐 뭐예요? 전체를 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삶의 주권자가 되신다 하는 것, 하나님이 이렇게 하도록 도와주셨다라는 것에 대한 그런 감사의 신앙 고백을 매년에 드리게 한 것이고, 매 3년에 10분의 1, 이것은 나눔과 섬김을 위해서 이렇게 드리게 한 거죠. 그래서 오늘날에는 이게 이제 구제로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그러면은 그들이 매년마다 이제 드렸던 그 11조의 내용을 본문에 따라 생각해 보면 10분의 1, 그리고 매년 3년에 10분의 1이니까 30분의 1이 되겠죠. 1년 단위. 그래서 이제 어떤 데에서는 한 달에 하루 일한 것은 가난한 사람을 나누면 좋겠다, 해야 된다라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의 좋은 규정으로 줘서 이웃을 위한 나눔, 그것을 한 달에 한 번 정도 하루는 이웃을 위해서 내가 일한다 하는 것을 가지고 그렇게 나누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러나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은 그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도 11조를 드리는 그런 규정에 관해서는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의무로 알고 거기에는 항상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신 것입니다. 라는 그런 신앙 고백과 감사를 담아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일들은 우리가 지금도 계속 해야 될 일임을 우리가 보게 되죠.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뭘 가르치는 겁니까? 너희의 신분이 변화됐다는 거예요. 이방의 종교는 다르게 가르치죠. 네가 이렇게 하면 이런 자격을 부여해 줄게. 세상에 사는 원리는 그래요. 네가 이렇게 되면 내가 그에 대해서 뭘 해줄게, 이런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안 하셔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시고 나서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너 이렇게 된 것처럼 그거답게 좀 살아가도록 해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녀다, 성민이다, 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한 게 아니라 너희는 내 자녀고 내 성민이다. 그러니 이렇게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해요. 우리를 변화시켜 주신 그 신분을 따라서 그 변화된 신분에 걸맞게 생각하고 걸맞는 가치관을 갖고 걸맞는 행실들을 따라 살아가야 됨을 우리에게 잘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하루를 살고 이 한 주간을 또한 살아가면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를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임을 기억하시면서 가정과 일터 모든 삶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계속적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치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또 군사적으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바르게 개혁되고 회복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주간의 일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수능 수험생들을 위해서 전도 대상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생명 주시고 호흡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이 하루를 주 앞에서 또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땅과 거기 있는 것, 세계와 그 가운데 거하는 모든 자가 다 여호와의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그 하나님의 모든 소유 가운데 하나님 저희들을 세상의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구별하셔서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저희들을 변화시켜 주신 그 신분을 기억하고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고 살아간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 속에서 하나님 거룩한 백성답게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하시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끊임없이 우리의 삶을 주장하셔서 이러한 삶을 기쁘게 즐겁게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간구하는 모든 심령들에게 풍성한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오늘도 또 이 한 주간도 주님과 더 동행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